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숨은 맛집을 찾고 있는 대한민국 숨은 맛집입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랜만입니다. 제가 오늘 선택한 여행지 바로 여수입니다. 여러분들 여수. 와, 굉장히 또 이렇게 오랜만에 여수로 여행을 왔는데, 일단 여러분들 오늘 굉장히 제가 좀 간단하게 조금 밥을 먹고 싶었어요. 여러분들 간단하게 먹고 싶은, 저는 이렇게 간단하게 좀 먹으려고 하면은 항상 분식을 좀 찾곤 하거든요. 근데 여기 신기동에 국수와 김밥이라는 식당인데 네이버에 검색해 보시면 더 자세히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. 일단 여러분들 좀 신기한 집입니다. 왜냐면 우리가 흔히 아는 뭐 김밥천국, 김밥나라 그런 데는 뭐 그런 데랑 비슷할 수 있겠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, 여기는 국수와 김밥, 그러니까 국수 전문점, 그 다음에 김밥 전문점이에요. 여러분들 그런 김밥 천국이랑 좀 다르다고 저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. 특히나 이렇게 오뎅을 또 시키면 요런 어묵 국물하고 오뎅을 요렇게 우리가 여기 떡볶이집 그런 데만 가야 먹을 수 있는, 그러니까 김밥 천국 그런 데서 먹을 수 없는 그런 어묵을 또 먹을 수 있더라고요, 여러분들. 특히나 제가 대표 메뉴인 뭐 국수랑 김밥이랑 또 떡볶이, 여러분들 떡볶이도 한번 시켜봤어요. 근데 요게 1인분에 3,000원 밖에 안 해요, 여러분들. 굉장히 저렴하죠. 국수도 4,500원, 김밥 같은 경우도 뭐 일반 김밥, 그냥 김밥도 있지만 3,000원 시작이에요, 여러분들. 굉장히 저렴하죠, 여러분들. 요즘 시장 물가랑 비싸기 때문에 전혀 딱 그 누구나 우리 서민 음식, 우리의 사랑, 아무나 올 수 있는 서민 음식인데, 요 주위에 신기동 주위에 김밥집들이 몇 군데가 있는데 제가 다 알아봤거든요, 여러분들. 국수와 김밥입니다, 여러분들. 요 집은 일단 김밥 같은 경우도 단체 주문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디 놀러 가시거나 할 때 여기서 김밥 드셔보세요.
김밥 이거 손맛이거든요. 다 다릅니다. 진짜로 맛있는 데 가서 먹어야 진짜 여러분들도 돈 안 날렸다 이런 생각 드실 거예요. 그리고 뭐 순대라든지 돈가스, 오므라이스 뭐 등등등 많은 메뉴를 또 판매를 하니까 여러분들 드시고 싶은 것도 드셔보시고, 조금 오기가 좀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배민 들어가서 국수와 김밥 검색하십시오. 또 배달민족에도 또 가게가 있으니까 배달시키고 싶으신 분들은 배달 주문하시고, 아니면 홀이라든지 포장 또 원하시면 오셔가지고 한번 느껴보세요. 일단 제가 좀 말이 많았는데 맛이 제일 중요하잖아요, 여러분들. 와, 여러분들 잔치국수. 이 잔치국수 양념이 또 있거든요. 여기에 양념을 딱 뿌린 다음에, 와, 진짜 오랜만이다 잔치국수. 여러분들 그런, 저는 개인적으로 멸치국수 이런 것보다 이렇게 잔치국수가 맛있더라고. 내 입맛엔 딱 맞아. 군침 돋습니다 지금. 국수 오랜만입니다 진짜로. 아, 돌돌 말아가지고 한 입에. 와, 여러분들 게임 끝났다. 너무 맛있다. 너무 맛있어요. 면도 진짜 잘 삶고 안에 유부도 많이 들어가 있고, 그리고 보통 국수집 가면은 양념장을 넣어주잖아요. 근데 여기는 잔치국수 양념장을 따로 이렇게 해놨는데 이것도 만드신 것 같아, 요 집에서. 분식이라고 해서 다 같은 분식은 아닌 것 같아요, 제가 봤을 때. 맛있다. 그 다음에 떡볶이. 제가 또 떡볶이 좋아하죠. 여러분들 딱 보통 김밥천국 이런 데 가서 떡볶이 시키면 달기만 달거든요. 근데 여기는 맵기도 너무 좋은데? 너무 달지 않아서 좋다. 맛있다. 떡볶이 진짜 맛있는데? 뭐야?
저는 요즘 뭐 프랜차이즈 떡볶이들 별로 안 좋아해요. 뭐 엽기 떡볶이 이런 거 있잖아요. 솔직하게 얘기할게요. 저는 별로 안 좋아해요. 이렇게 그 옛날에 그 우리 엄마가 해준 그런 떡볶이 맛 있잖아요. 그래서 너무 좋다. 와, 김밥도 엄청 크게 싸주신다. 여러분들 떡볶이 양념에 싹 찍어가지고. 와, 이 집 잘한다. 여러분들 특히나 여수에 사시는 분들, 그 다음에 신기동 쪽에 사시는 분들은 무조건 김밥 하면 국수와 김밥입니다. 진짜로 맛있다. 왜냐면 다른 데 제가 까는 게 아니라 약간 평점이 좀 안 좋았어, 다른 데는. 근데 진짜 맛있는데 김밥이? 맛있다. 와. 아, 이거 거짓말 아니라 저희 어머니도 김밥집을 하시는데 저희 어머니도 그것도 맛있다고 생각했는데 이 집 진짜 맛있네. 그 다음에 이런 거 잘 안 팔잖아요. 오뎅 같은 거 그냥 진짜 잘 없거든요. 어묵 간장에 식어서. 와. 아, 괜찮다. 그러니까 이 집이 좋은 게 뭐냐면 김밥천국 그런 데 가면은 정말 메뉴가 많잖아요, 여러분들. 진짜로 뭐 엄청 수십 가지인데 여기는 딱 자기가 잘하는 딱 그런 메뉴만 딱 간추려서 진짜 해놓은 것 같아. 와, 순대도 팔고요, 여러분들. 순대랑 내장 파네. 5,000원밖에 안 하네. 괜찮다. 지금 제가 하나하나 다 먹어봤는데 다 맛있다.
흠잡을 게 없는데 제가 솔직히 조금 아쉬운 거 있으면 항상 말하잖아요. 없어. 저는 당연히 떡볶이가 달 줄 알았어요. 여러분들 알죠? 그 어린이 맛 되게 달 줄 알았는데 아니야. 딱 맵기 조절 잘 해놓으셨네. 맛있어. 그리고 김밥 같은 경우도 주문 즉시 바로 해주시니까 그게 좋은 것 같아요. 다른 데는 김밥을 미리 만들어 놓잖아요, 여러분들. 미리 만들어 놓으면 밥도 부석부석해지고 알죠? 다 그리고 김이 끊어지는 거 아니야. 그래서 너무 좋아. 그리고 안에 들어가는 이 내용물도 굉장히 신선합니다. 가장이 아니라 직접 와서 드셔보십시오, 진짜로. 직접 와서. 아, 맛있다. 와, 제가 진짜 저희 어머니 김밥을 제일 좋아하는데, 와, 이 집 김밥은 진짜 맛있네. 뭐지? 아, 진짜 맛있어요. 제가 뭐 과하게 한 게 아니라 이렇게 김밥이랑 같이 싸가지고 아, 어묵 국물 오랜만 맛있다. 아, 우리 동네에 진짜 이 집 있었으면 저 진짜 맨날 배달시켰을 것 같아요. 진짜 괜찮아. 그러니까 뭐 김밥 천국 그런 데랑 비교하시면 안 돼요. 여기는 국수와 김밥을 국수와 김밥만의 집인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. 딱 사장님께서 제일 자신 있는 메뉴만 딱딱딱 해놔서 손님분들한테 자신 있게 베푸는 거지. 와, 너무 맛있다. 요거. 김밥이랑 떡볶이 진짜 잘 어울려요.
오뎅 소스에 딱 찍어서. 어우, 맛있다.
먹었습니다. 마지막은 역시 탄산. 와, 이제 여러분들 혼자 와가지고 국수랑 떡볶이, 김밥, 어묵까지 진짜 환상. 여러분들 이렇게 먹어도 돈이 하나도 안 아까워요, 여러분들. 왜? 싸기 때문입니다, 여러분들. 우리의 서민 음식, 우리가 사랑하는 분식, 여러분들 국수와 김밥 꼭 기억하셔가지고 한 번쯤 뭐 여수로 여행 오시는 분들, 앞으로 계획이 있으신 분들, 아니면 여수에 사시는 분들, 신기동에 사시는 분들 한 번쯤 국수와 김밥 드셔보세요. 제가 가장하는 게 아니라 진짜 분식집 중에서도 이 네임밸류가 있는 것 같은데 맛있습니다, 여러분들. 진짜 내가 봤을 때 한 번 먹으면 내가 봤을 때 단골이야. 그리고 특히나 김밥 이거 포장하세요. 우리 뭐 앞으로 뭐 계획 뭐 여행 가시는 뭐 관광버스 요거 단체 환영이거든요. 아까 제가 물어보니까 또 포장 이런 거 다 가능하대요. 그러니까 김밥 진짜 싸가지고 한번 드셔보세요. 진짜 맛있어. 맛있으니까 꼭 한번 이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여러분들 때문에 오늘도 이렇게 숨은 맛집 찾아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다음에 더 다른 숨은 맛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은 여수에 있는 국수와 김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